네, 저는 이제 내일 한국 가는데 한국 가기 전에 시드니에서 혼자서 여행을 하루만 하고 갈 거예요. 그래서 뭐 길지 않은 여정입니다. 여기네요. 시드니 백패커스. 어, 확실히 이쪽 동네 오니까 로컬 거리여서 그런지 관광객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예. 저만 관광객 같고 다른 분들은 다 지금 회사 다니면서 뭐 출근하거나 아니면 학생들, 좀 뭐 업무 보시는 분들밖에 없습니다, 거리에. 와, 여기는 평일 낮인데 점심시간인데 어, 퍼스널 트레이닝을 또 야외에서 하네요. 오, 자전거족인 것 같고 단체로 자전거를 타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는 어, 회사 부장님하고 직원하고 같이 잔디밭에서 밥을 먹고 있고, 여기 어느 회사의 대기업의 신입사원은 <laughs> 밥 먹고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잔디밭에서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. 제 옛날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여기 계신 여성분은 아까부터 한 이십 분 전부터 있었는데 모르겠어요. 예. 회사에 복귀하기 싫은 건가? <laughs> 네, 이런 풍경. 강남 한복판에서 어, 이 잔디밭에서 둘러있는 기분. 와, 씨, 역시 또 운동하고 이러니까 애들이 건강하지.
The train on platform two goes to.
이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도착했는데 도착하자마자 확 더워졌어요. 완전 여름입니다. 네, 비행기 한 여덟 시간 타고 시드니에서 쿠알라룸푸르로 왔는데, 아, 이게 저가항공이다 보니까 밥을 다 사 먹어야 돼요. 거기서 어, 그 비행기 안에서도 기내식을 주는 게 아니라 사 먹어야 되는데 맛대가리 없고 비싸가지고 그냥 참았어요. 그래갖고 너무 햄버거 먹고 싶어서 내리자마자 바로 이 여기 공항 몇 번 와봤기 때문에 햄, 그, 이 헝그리잭, 어, 여기, 어, 버거킹이죠. 예, 버거킹 어디 있는지 알아갖고 오자마자 바로 버거킹 빨아삐리고 개꿀 명당 자리 여기 자야지. 인천공항 도착. 오씨, 비 오네. 그 젠장. 이거 한국 오자마자 비 오고 있습니다. 이런. 와, 이게 한국이지. 길빵 바로 까버리고 제기라. 아, 드디어 우리 집에 다 왔다. 아.
이건, 이건 뭐예요? 강인가? 안동 술탕이네. 직원 있네. 간판이 아주 취향입니다.